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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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여기 있었네. 어디? 와! 오, 오, 다 왔다, 다 왔다. 와. 자, 이거 첫 동영상 아니에요? 그죠? 와, 형님, 좀 멋지게 찍고 있습니다, 형님. 자, 1분당 3,000원 밖에 안 받습니다, 형님, 이 동영상. 자, 형님. 우와. 터졌다. 앞쪽이 터졌다. 와. 우와, 낚싯대 해는 거 봐라. 우와, 형님. 우와, 형님. 아우! 아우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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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방금 이게 삼치랑 선장이랑 기싸움한 겁니다. 다 이렇게 하는데요. 다른 배 타봐요. 다 이렇게 하지. 진짜, 진짜, 진짜니까요. 다른 배 타봐요. 선장이 갸푸질 해주면서 기싸움 안 하는 선장이 어딨어요. 요즘 대삼치 랜딩할 때 다 이렇게 한다니까요.
그래요?
네, 기싸움을 해줘야지. 짐승인데 기를 죽이고 올려야지 얘가 안 설친다니까요. 이거 봐봐요. 굳었잖아요, 지금. 제가 기를 꺾어놨거든요. 내가 네 위다. 학습을 시켜준 건데. 오.